카트만두 밸리가 이제 하루에 구백 명대가 뜨네요. 신기록 또 세웠습니다. 구백 명대 뜨고 시내에 그 짝수 홀수제를 지금 하고 있는데 네팔 사람들이 굉장히 짝수 홀수제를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부터 경찰이 대대적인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aTv 시청자 여러분, 카트만두에서 최일수 인사드립니다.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 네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코로나 브리핑 먼저 하겠습니다. 음, 이십사 시간 동안 천오백십삼 명이 신규 확진자가 떴습니다. 지금 그 피씨알 테스트를 공격적으로 하지 않는데도 계속 지금 천오백 명씩 뜨고 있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카트만두 같은 경우는 구백 명대가 떴습니다. 하루에 구백삼십사 명이 떴어요. 내일이나 뭐 하여튼 뭐 시월 달에는 이제 천 명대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그래서 지금 카트만두 같은 경우는 구백삼십사 명이 늘어서 지금 현재 이만 삼천오십팔 명이 됐습니다. 어, 세세하게 보면 역시 카트만두 district가 압도적입니다. 추적을 못해요. 도저히 다른 데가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칠백사십칠 명. 너무 속도가 빨라요. 카트만두 district 하나만 봐도. 그리고 박타푸르가 칠십삼 명, 랄리푸르가 백십사 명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 백, 어, 천오백십삼 명 중에서 밸리가 구백삼십사 명이잖아요. 하루 확진자의 지금 카트만두 밸리가 육십일 점 칠삼 퍼센트. 많죠? 그리고 그 중에서 카트만두 중에서 그 통계를 따져보니까는 확진자가 가장 많은 지역이 나왔습니다. 카트만두 district 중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구역은 수얀부나트입니다. 수얀부나트 지역에 칠백팔십일 명이 확진이 나왔습니다. 여지껏. 그리고 네 명이 사망자가 나왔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확진자가 많은 지역이 솔루쿠테, 솔루쿠테가 오백칠십이 명이 나왔어요. 오백칠십이 명 확진이 뜨고 세 명이 사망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진 않은데 토카, 토카는 몇 번 그 실링 처리가 됐었죠. 토카도 뭐 요거 삼 위 정도 될 겁니다. 지금 그래서 수얀부나트하고 솔루쿠테, 토카 쪽 사시는 분들은 좀 많이 개인 위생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어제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연락이 안 되는 사람들이 팔백 명이라고 마-, 말씀드렸죠. 지금 카트만두 district 중에서 오, 카트만두 district 한 군데 보면은 삼백육십오 명이 연락이 안 된답니다. 가정격리 되는 게 오백오십칠 명이 돼 있대요. 돼 있다고 하는데 지금 삼백육십칠, 삼백육십오 명이 연락이 안 된다고. 빨리 좀 연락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지금 카트만두 밸리 활성화 케이스가 만 건이 넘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전국, 전국 활성화 케이스가 이만 건이 넘은데 거의 오십 퍼센트가 지금 카트만두에 있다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고 계속 말씀드렸죠. 수도 카트만두 지금 밸리 활성화 케이스가 만 사백이십팔 건이에요. 그 중에서 카트만두 district가 팔천사백오십구, 박타푸르 district가 구백십구, 랄리푸르가 천오십. 지금 불러드린 숫자는 집에서 격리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전국 활성화 케이스, 아 죄송합니다. 집에서 격리받는 게 아니라 활성 사례입니다. 활성 사례. 시정, 아, 저기 정정하겠습니다. 활성 사례가 만 사백이십팔 건이고요. 그 중에서 카트만두가 팔사오구, 박타푸르 구일구, 랄리푸르가 일공오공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국 활성화 케이스는 이만 삼백구십육 건입니다. 이만 삼백구십육 건이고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이 활성화 케이스 중에서 시설 격리가 구천육백팔십구, 시설 격리가 좀 늘어났네요. 자가격리, 가정에서 격리되는 게 만 칠백칠 명입니다. 네, 요렇게 좀 정정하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백 명 이상 활성 케이스를 가지고 있는 district는 뭐 거의 비슷하죠. 모랑, 시라하, 카트만두, 박타푸르, 랄리푸르, 치투안, 루판다이. 굉장히 이제 많이 익숙해지셨죠? 뭐 그 카트만두, 박타푸르, 랄리푸르는 미리 아, 원래 알고 계시고, 치투안하고 루판다이는 계속 제가 강조했던 지역이죠. 그, 그 지역이 지금 계속 오백 명 이상 유지하고 있고, 모랑하고 시라하는 저 그 Province 투 인도 국경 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나머지들은 지금 대부분 대도시 위주에서 지금 활성화 사례를 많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특히 카트만두 밸리에서 지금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는요, 열 명이 나왔습니다. 열 명이 나왔고, 열 명 나온 것 중에서 박, 어, 그 카트만두 밸리 안에는 세 명이 나왔습니다. 여성 세 명, 남성 일곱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성 세 명은 살라히 칠십이 세, 방케 칠십육 세, 카트만두 오십칠 세 이렇게 여성 사망자고요. 남성 사망자는 칠십 세 카트만두, 육십 세 카트만두, 오십삼 세 카트마, 어, 방케, 삼십구 세 방케, 모랑 육십팔 세, 마오따리 오십팔 세, 치투안 오십오 세. 현재 네팔 사망률은 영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사망률은 아직 낮습니다. 사망률도 낮고 완치율도 낮죠. 완치율이 지금 또 떨어졌어요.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어, 신규 확진자가 천오백 명이 뜨는데 지금 완치자 지금 하루 만에 칠백사십, 칠백삼십일 명이 떴어요. 그러니까 지금 완치율은 자꾸 회복률은 떨어들죠. 그래서 지금 완치 환자 총 누적수는 오만 오천삼백칠십일 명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검역소에는 오백삼십이 명이 빠졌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다시 오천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오천칠백칠십팔 명. 오천칠백칠십팔 명이 검역소에서 집으로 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씨알 결과가 늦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피씨알 결과가 검역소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돈을 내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합니다. 그래서 칠십이 시간 걸려요. 돈을 내면요, 삼천 루피를 내면은 두 시간만 해도 나옵니다. 네, 이십사 시간 동안 피씨알 테스트는요, 만 팔백구십일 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누적 건수는 백만 구천이백구십팔 건, 백만 건이 넘었죠. 백만 건이 넘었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뭐 피씨알 테스트 백만 건 돌파했다 뭐 이러한 또 기사를 쓴 건 없더라고요. 다른 게 위증한 기사가 되게 많았습니다. 좀 이따가 제가 그 시월 십칠일 날 그 일반 tourist 받게 되잖아요. 거기에 대한 정부 방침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거를 좀 두, 두 번째 소식으로 좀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중요한 소식입니다. 그것도. 네, 전체적인 네팔 전체 현황과 단신 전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선 잘 다니고 있습니다. 장거리 교통수단 잘 다니고는 있는데 인원이 적다고 아우성이죠. 오십 퍼센트만 태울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 삼십 퍼센트만 태운다라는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전해드리지만은 더사인이 시월 이십삼일인데 더사인 때 고향에 돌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그 명절 그 버스 차편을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직 오픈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원래는 두 가지로 할 예정이었습니다. 실제적인 창구를 오픈을 하고 하나는 그 웹사이트를 열어가지고 전자상거래식 그 전자지갑을 통해서 하는 그렇게 두 가지로 하려고 했는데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뭐 그 장거리 교통 요쪽은 그렇게 하고요. 학교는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휴교령 지속입니다. 계속입니다. 지금 안 됩니다. 안 돼, 할 수가 없고 일단 더사인 D까지 갑니다. 더사인 D에 가도 또 띠아르 명절이 또 있죠. 더사인 띠아르 지나고 나면은 십일월 중순 넘어갑니다. 십일월 중순 넘어가면은 음, 올해는 그냥 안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냥 가을 학기는 포, 포기하고 내년 봄 학기 다시 한번 어떻게 좀 도모해보는 그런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그 원격 수업, 비대면 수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문제점은 학생들이 텔레비전이나 라디오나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이나 이렇게 원격 학습을 할 어떤 도구가 없기 때문에 원격 수업에 접속을 많이 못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네, 그렇게 하고요. 국제선 지금, 지금 현재는 일반인 입국 금지고요. 그리고 송환하는 네팔인과 외교관 여권 소지자, 오피셜 비자, 국제개발협력기관, 그리고 그 가족들, 이런 아이엔지오, 이런 기관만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한항공은 구월달 취항 안 했고요. 시월달에도 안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저께 저녁에 스카이스캐너로 계속 그 시월달 거를 봤어요. 시월달 걸 봤는데 안 잡혀요. 대한항공이 안 잡히고 십일월 달에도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도 그 한국으로 돌아가는 편을 했더니 다 십일월 달 것도 경유편이 나와요. 경유편만. 그러니까 지금 아직 대한항공에서 오픈을 안, 내, 안 내준 거죠. 십일월 달도 오픈을 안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검색을 하니까 안 나오죠. 아무튼 그렇게 되고요. 그 시월 십칠일부터 일반인 입국 허용 그 하는 얘기는 두 번째 소식에 묶어서 지금, 어, 할 예정입니다. 네, 바로 두 번째 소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팔 정부는 등산 및 트레키, 트레킹 활동을 위한 프로토콜을 발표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심각합니다. 네팔 문화관광 민간항공부는 시월 십칠일 외국인 관광객이 따라야 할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관광부가 제시한 가장 중요한 조건은 여행자가 트레킹과 등반을 위해서는 입국 전 출발 국가에서 비자를 받아오거나 도착 비자를 위한 사전 허가 서류를 지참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행자는 칠십이 시간 전에 실시한 피씨알 음성 결과 보고서를 휴대해야 합니다. 보고서와 함께 여행자는 호텔 검역소 예약 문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본인이 미화 오천 달러 보장의 코로나 질병보험 가입 증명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조건 외에도 여행자는 호텔에 격리된 지 오 일째 되는 날 자비로 피씨알 테스트를 받아야 합니다. 피씨알 테스트 음, 결과가 음성으로 나온 경우에만 격리 기간이 끝납니다. 겸, 검사 결과가 양성이면은 음성이 나올 때까지 호텔 검역소를 나올 수 없습니다. 또한 네팔인 트레킹 가이드와 포터들의 십만, 십만 네팔 루피 보험 증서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미리 예약한 여행사와 충분히 협의를 미리 하셔야 가능합니다. 들으셨죠? 변한 게 없습니다. 일주일 그 호텔에 격리 받으셔야 되고요. 오 일째 되는 날 테스트를 한번 합니다. 자비로 하셔야 돼요. 자비로 하시고 그래서 음성이 나오면은 일주일 격리 해제돼서 트레킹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또 나오죠. 데리고 가는 트레, 저기 가이드하고 포터 보험 가입시켜야 됩니다. 만약에 이, 이 애들이 같이 데리고 갔는데 코로나나 뭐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십만 루피 일 락이죠. 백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보험 가입을 시켜서 데리고 가야 되고요. 그리고 여행자 본인 또한 여행자 보험이나 이런 걸 통해 갖고 질병 치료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질병 치료 오천 불, 오백만 원 정도 되는 그 보험을 가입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도착 비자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처음에 바로 나왔죠. 미리 그 입국 전 비자를 받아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시월 십칠일 날 트레킹을 오신다고 하면은 미리 한국에 있는 네팔 대사관에 가셔가지고 비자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 비자를 받으시려면은 먼저 이쪽 랜드, 네팔에 있는 랜드 여행사하고 연락을 취해갖고 거기서 서류를 받아서 그 서류를 갖고 한국에 있는 네팔 대사관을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tourist 비자를 줄 거예요. 아니면은 그에 상응하는 문서를 줄 겁니다. 그러면 그 문서를 가지고 와서 네팔 트리부반 공항에서 비자를 받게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예전처럼 여기서 뭐 십오 일짜리, 삼십 일짜리 이런 비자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미리 비자를 받아오거나 아니면 그 비자에 상응하는 서류를 가지고 와라. 이러한 조건이고요. 호텔 검역 일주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이드 포터 보험 가입시켜야 되고요. 본인 또한 보험 가입하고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호텔의 검역소에서 머무르실 때 오 일째 되는 날 네팔 시스템 피씨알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이렇게 하고요. 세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밸리 교통경찰들은 홀수 짝수 규칙 위반자에 대한 대규모 단속을 시작하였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 수도권 교통경찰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짝수에 대, 어, 차량에 대한 홀짝제 규칙 위반자 단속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카트만두 많은 도로 구간에서 교통체증이 일어났습니다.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화요일 오후 열두 시까지만 천팔십팔 건 이상의 위반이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구월 십팔일부터 삼 주간 금지 명령이 해제된 후 카트만두 밸리 최고 행정 책임자들은 짝수 홀수제를 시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규칙이 널리 널리 무시되고 있어서 단속이 필요한 시점이었습니다. 더 쌓인 명절이 다가오는 시월달 정부가 제한을 완화할 때까지 앞으로는 꾸준히 홀수 및 짝수 규칙을 엄격하게 단속할 것이라고 경찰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네, 홀수 짝수제 저는 지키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경찰하고 신랑이 하고 그러면 또 이 되게 힘드니까 삶이 어려워지잖아요. 그런데 네팔 사람들은 홀수 짝수제를 안, 지, 안 지키고 막 다닙니다. 그래서 네팔 달력으로, 네팔 달력으로 짝수면은 짝수만 끌고 나가고 네팔 달력으로 홀수면 홀수만 끌고 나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많이 안 지켜요. 그래서 단속을 지금 화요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화요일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꾸준히 한다 그러니까 좀 나아지겠죠. 근데 또 여전히 안 지켜지는 건 뭔지 아십니까? 마스크. 마스크들을 아직도 여전히 안 씁니다. 지금 카트만두 밸리만 하루에 구백 명 나오는데 시월 달에는 아마 천 명대가 기본으로 깔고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lockdown이 지금 느슨해졌잖아요. 부드러운 lockdown이 된 상태에서, 그리고 피씨알 테스트는 만 건씩 하고, 그죠? 그리고 그 회복해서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은 천 명 이하고, 그러면 한 오백, 오백 명 정도 갭이 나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오백 명씩 쭉 갑니다. 늘어, 늘어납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또 이 오백 명 늘어난 사람이 다 병원에만 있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laughs> 집에 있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집에 있는데 집에 있는 사람이 또 체크가 안 된다. 전화가 안 된다. 통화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 네팔은 그냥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 완치자는 그냥 이렇게 쭉 그냥 느슨하게 가고요. 확진자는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늘어갑니다. 내년까지 이렇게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시월 십칠일 날 그 일반 관광객들을 위한 프로토콜을 발표했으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겠죠. 네, JaTv에서는 매일매일 네팔 소식을 좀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으면요, 댓글이나 카카오톡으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바꾸도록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지금 제가 카트만두에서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구독밖에 없습니다. 구독을 하셔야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제가 미흡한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러한 부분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쪽 소식 좀 좀 전해주세요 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저는 새로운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